안녕하세요. 대한아재협회 유야지입니다. 10월 15일 날 부동산 대책을 정부가 발표했어요. 이거 거의 계엄입니다. 계엄. 여러분들 초등학생 자식들 있으면 걔네들이랑 같이 보세요. 막 같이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쉽게 제가 부동산의 이론과 정의, 이재명 정부에서 발표한 이 부동산 정책이 뭔지 정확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주 쉽게. 빵이 있어요. 빵이. 빵 3개가 있는데 먹고 싶은 사람도 3명이에요. 손님이죠. 손님이 3명이야. 그러면 이 빵에 대한 가격 결정을 시장이 바로 하게 되는데 뭐 1,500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1,500원씩 각자 내고 사면 되는 거야. 근데 갑자기 공장에서 아, 나 요즘 여러 가지로 생각해봤는데 빵 만드는데 너무 힘들고 아무래도 좀 빵을 줄여야겠어. 이제 시장에 풀린 빵은 하나밖에 안 돼. 다 배가 고프단 말이야. Hungry야, hungry. 빵을 나눠 먹어? 빵이야 나눠 먹을 수 있지. 근데 1인당 한 사람밖에 못 먹는다고 생각해봐. 그럼 빵 가격이 어떻게 돼? 손님 한 명이 그러면 나 1,500원 아니고 1,600원에 살게. 옆에 있던 손님 2가 아, 난 1,800원. 빵 가게 주인은 가만히 있는 거야. 그냥 빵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손님, 난 1,900원. 에이, 나 너무너무 배고픈데 나 있는 거 다, 2,500원이 다야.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 시장에서 2,500원에 팔아, 빵을. 1,500원짜리 빵을 2,500원에 팔아. 그러면 이게 시장 가격이 돼. 빵을 다시 슬슬 다시 3개로 만들어. 이미 빵 가격은 2,500원이 된 뒤야. 그럼 빵 가게는 1,500원에 팔던 거 3개, 그거를 2,500원에 앞으로 팔 수 있어요. 이게 대한민국 부동산입니다. 자, 빵이 1,500원이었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러면 아무리 지금 이러니 저러니 해도 계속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있습니다. 수요. 그러면 예를 들어 볼까요? 신혼부부가 있어. 남편은 여의도에서 직장을 다니고 와이프는 강남에서 직장을 다녀. 각자 본가에 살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 집을 얻어야겠죠. 집을 사야겠지. 전세를 얻든가 사든가 해야겠죠? 두 번째, 아이를 키우는 가족이 있는데 아이가 초등학교가 갈 때가 됐는데 여기가 특정 나라 애들이 막 다 초등학교가 한국인보다 그 특정 나라 학생이 신입생이 더 많고 이래서 막 위험하기도 하고 특정 나라의 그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이사를 가야 돼. 학군지가 좋은데 상급지로. 돈을 열심히 모았어. 열심히 모았어. 이사 가기로 했어. 이 두 가족 다 지금 이재명이 부동산 정책을 새로 발표했다고 해서 이 수요가 줄어들어 안 줄어들어? 그대로란 말이야. 이 수요가 결혼 안 할 거야? 이미 청첩장 다 뿌려놨는데 너무너무 싫은데 이미 정이 다 떨어졌는데 여기서는 너무 학교를 보낼 수가 없다고 부부가 다 돈도 열심히 모았어 심지어. 자, 그럼 어떻게 돼? 수요는 그대로 유지가 돼. 그러면 이제 공급하는 사람들 입장을 보자고. 공급 A, 급매야. 사업에 실패해서 빨리 이 빚을 갚아야 돼서 급매로 내놨어. B, 이사를 가려고 그러는데 그냥 앞으로는 집을 그냥 이 집을 팔고 뭐 다른 거를 해볼까 해. 전세로 이사해 갈 사람, 자기네들 자가에서 자가를 처분을 하고 전세를 갈 사람들. C, 2주택, 차액. D, 집을 팔고 더 상급지로 갈 사람들. 더 상급지. 4개가 나왔어요. 물건이 4개가 나왔는데 공급이 4에 수요가 2야. 그럼 이 시장이 그대로 형성이 가죠. 이 시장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시장 가격대로. 근데 갑자기 여기서 부동산 계엄을 때려버려. 이재명이가 여기서 갑자기 부동산 계엄을 때려버려. 지금 팔면 완전 뭐 세금이니 뭐 서류니 너무너무 머리가 복잡해져. 그러면 어떻게 돼? B! 자가에서 전세로 갈 사람들. 야, 좀 더 살아. 거둡니다. 2주택에서 차액을 남길 사람. 야, 어차피 부동산이란 건 한시법이야, 한시법. 한시법이 뭐예요? 한시법? 맨날 바뀐다는 거야, 법이. 법이 있어. 근데 법이 계속 바뀌어. 언제 바뀔지도 모르고 또 시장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한시법이기 때문에 일단 기다려. 거둬. 집을 팔고 더 상급지? 똑같아. 거둬. 그러면은 이 급매할 사람들은 어떻게? 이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되니까 급매할 사람들은 냅둬. 이 사람들이 그러면 선택의 여지가 있었잖아. ABCD 중에서. 선택의 여지가 있었잖아. 만약에 집이 5억이라고 치자. 5억. 5억이라고 칩시다. 신혼부부랑 애가 초등학교 갈 이 가족이랑 그럼 5억에 다 살 수 있었어. 5억에 다 살 수 있었어. 집을. 근데 갑자기 세 개가 걷어졌어. 급매할 사람이 어떻게 돼? 이거 지금 여기저기서 집을 빨리 달래 5억에. 5억 5천 돼요? 5억 5천? 5억 5천 돼요? 5억 5천까지는 둘 다 가능해. 근데 여기 또 하나 왔어. 한 명이 또 왔어. 또 왔어. 신혼부부가 또 왔어. 왜? 딴 데도 이 상황이거든. 다른 아파트 단지도 이 상황이거든. 그럼 신혼부부가 또 왔어. 저희 6억 드릴 수 있어요. 이 신혼부부가 갑자기 와. 저희 6억 드릴 수 있어요. 파세요. 그래요? 셋이 경쟁이 붙었죠. 신혼부부. 아, 우리 이것저것 다 영끌하고 우리 뭐 작은 엄마한테 좀 빌리고 이렇게 하면은 6억 5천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6억 5천이요? 급매야. 아, 기다려. 예. 돈 급한 사람들이야. 아, 6억 5천이요? 이 가족한테. 애들 거기 계속 그 동네에서 키우실 거예요? 한번 쓱 떠봐. 아, 그건 힘들겠는데요? 저 6억 7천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어떻게 빌려서 어떻게 가능할 것 같아요. 6억 7천. 낙찰 찍기 전에 얘네들이 갑자기 7억을 들고 와. 안 돼. 나가리야. 그러면 이게 7억이 돼요. 아파트가. 그럼 B 아파트. 이 집주인 있던 사람. 여기도 7억이 돼. 여기도 7억이 돼. 여기도 7억이 돼. 이게 한국 부동산의 논리입니다. 쉽죠? 작게는 아파트 단지, 그 다음에 그 옆 단지, 그래서 그 동, 그 구, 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쉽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민주당은 왜 그래? 얘네가 하는 정확한 정책은요, 수요를 잡는 거야. 수요를 어떻게 잡아? 대출 규제, 토지허가제, 등등등. 사기 힘들게 만들면 아파트 가격이 내려갈 거야. 사기 힘들면 아무도 안 찾으니까 아파트 가격은 내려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얘네들이. 근데 인간은 그런 하등한 생물이 아니에요. 맹모삼촌지교. 어떻게 해서 이사를 갑니다. 애를 위해서. 나 이 동네 살면은 너무너무 우울증 걸릴 것 같은데 이사 갑니다. 아니 그리고 신혼부부 어떻게 뭐, 아니 돈이 있다니까? 돈이 있어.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모았어. 직장생활하면서. 돈도 있어. 근데 내가 뭐 단칸방에 살아야 돼? 신혼부부도 있잖아. 요즘 결혼 다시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 산다니까? 산다니까? 그럼 대출 규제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인간의 본성은 여러분들 좋은 곳에서 살고 싶고 좋은 걸 먹고 싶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게 인간의 끝없는 욕심이자 본성입니다. 그걸 무시하는 거야. 대출 규제하죠? 이거 어떻게 하겠어? 사금융을 쓸걸요? 사금융이 들어올 겁니다. 가족들끼리 돈 빌려주는 거 그런 거 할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민주당은 틀린 거야. 수요 없을 거다. 수요를 줄이자. 시장이 어떻게 그럽니까? 셧다운 시킬 거야? 안 됩니다, 이거는. 자, 거기다 민주당 또 뭐라 그래? 투기 세력이 있대. 투기 세력을 잡아야 된대. 투기 세력은 존재합니다. 투기 세력은 존재하는데 옛날같이 그렇게 투기 세력이 없고 수도권의 이 과밀화된 부동산 시장은 전체적으로 실수요예요. 실수요. 실수요로 80% 이상이 돌아가고 있어요. 실수요로 이 정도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럼 투기 세력은 뭐야? 투기 세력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에 뭐 정치 잘하시는 분들 워낙에 많기 때문에 투기 세력은 토착 왜구 같은 거예요. 토착 왜구. 토착 왜구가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죠? 투기 세력 존재합니까? 존재하나 미비합니다. 시장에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실수요로 돌아간다니까. 여러분들 부동산 가시는 분들, 부동산 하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 수도권은 실수요야. 대출 플러스 실수요야. 그럼 이거 토착 왜구랑 똑같은 말인 이 투기 세력은 왜 만들었어? 왜 만들었냐? 그거는 우리나라에 무주택자가 존나 많습니다. 무주택자뿐만 아니라 무직업. 자, 인생 포기한 애들 되게 많아요. 인생 포기한 애들. 그냥 인생 쭉쭉 떨어지는 애들. 이런 애들이 집 한 채 다 없는데 내가 사실상은 열심히 안 산 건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이 투기 세력 때문에 내가 집을 못 샀어. 핑계죠? 투기 세력 때문에 집을 못 샀어. 이 짓을 하는 겁니다. 투기 세력은 이 존재해. 존재하나 미비하다. 시장을 뒤흔들 정도의 투기 세력은 부동산에 없어. 지금 서울 부동산에 없어. 응? 근데 전체 구를 다 묶어놓고 토허제로 다 묶어놓고 대출 빡빡하게 규제하고 그럼 어떻게 돼? 수요 공급이 맞지 않는다. 우리 김병기가 뭐라 그랬냐면, 김비행기가 내 집은 내 돈으로 사야 맞대. 그러면서 대출 규제를 했대. 대출 규제를 했대. 왜? 내 집은 내 돈으로 사야 맞는 거기 때문에. 아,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야. 아, 그걸 부정할 수 없어. 대출 끼지 않고 내 돈으로 사면 얼마나 좋아. 근데 이게 그러면 우리나라가 건국 이후에 그 100년 가까이 된 그 시장 있잖아. 이 시장, 형성된 시장 있잖아. 시장이 형성이 됐다고. 그럼 시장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시장이란 게. 박원순 아닙니다. 오거돈 아닙니다. 그냥 이 시장이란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시장을 완전히 무시한 얘기야, 이거는. 시장이 있다니까? 이미 그 형성된 시장 안에서 정책을 해야지. 왜 저기 가서 무슨 족반 소리 하고 있어? 왜 안드로메다로 가서 정책을 펼쳐? 이 맛이 간 거예요. 근데 이걸 왜 하냐 얘네들이. 그럼 민주당이 이걸 모르냐? 알아요. 왜 하냐 근데 이걸 왜 해? 세상에는요, 대출 아예 못 받는 그 얘네들이 있습니다. 100만원 대출, 1000만원 대출을 꿈도 못 꾸는 기생수들이 있습니다. 기생수들. 기생수들은 그럼 이거 하면 좋아해? 뭐 안 좋아해? 좋아하지. 나 대출 안 되는데, 나 대출 안 되는데 저 현대 자동차 다니는 애들도 대출을 힘들게 만들어. 그럼 얘네들 기분이 존나 좋아. 어? 끌어내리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뭐야? 얘네들도 한 표. 현대 자동차 다니는 그 걔도 한 표야. 그럼 얘네들 끌어내리잖아. 좋잖아. 씨발 토착 그 뭐야. 플러스 자, 사람이란 게 결혼을 하게 되고 재산을 갖게 되면요. 결혼을 하게 되고 재산을 갖게 되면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특히나 이 재산을 가진다는 거는, 재산을 가져보면 좌파를 지지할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재산을 못 갖게 해야지. 재산을 못 갖게 해야지. 계속 얘네들은 너희들은 행복주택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행복주택에서 행복하게 그냥 니들끼리 지지고 볶고 참이슬 빨뚜 마시면서 그냥 너희 평생 그렇게 살아. 그래야 너희들이 재산이 없어서 배급 받으면서 행복해야지. 이겁니다. 얘네들의 정책은 일관적이에요. 일관적이에요. 근데 이걸 모르는, 알면서 이런다니까. 얘네 이거 다 알아요. 시장 좆되는 거, 부동산 올라가는 거 다 알아요. 다 알아. 다 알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를, 이 시장 자체를 무시하는 거예요. 이게 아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병기가 얘가 집은 자기 돈으로 사는 게 맞대? 맞아, 그 얘기. 맞지. 아, 그걸 어떻게 부정해? 대출 끼고 사는 것보다 훨씬 건전하지. 재정 건전성도 그렇고 좋아. 근데 어떻게 집이 이미 형성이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랑 똑같냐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왕족이 와서 한국 와서 야 여기는 왜 이렇게 여기 휘발유가 1,700원 1,800원? 에이, 휘발유는 200원이 맞지. 휘발유는 200원에서 사는 게, 200원에 사는 게 맞지. 이렇게 귀싸대기 맞습니다. 휘발유 200원 같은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김병기가. 이거 뿌리 슬슬 나고 있거든. 저번에 이재명 찍었던 애들 이제 슬슬 뿌리 나고 있어. 이것 때문에. 그러면 왜 인터넷 여론은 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뭐 뿌리 뽑아야 된다, 이 체인을 그만해야 된다, 악순환을 그만 끊어야 된다, 잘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약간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 이런 애들, 그 다음에 뭐 이런 애들, 집 못 사는 애들, 집 못 사는 애들. 얘네들이 근데 돈은 없는데 많은 게 있어요. 뭐야? 시간이 졸라 많다. 시간 부자야. 시간 부자. 시간 부자야. 시간이 많으니까 뭐래? 그렇지. 집은 내 돈 주고 사는 게 맞지. 우리나라 빚이 너무 많아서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잼카가 살렸다. 시간이 많아. 왜? 끌어내리니까 기분이 너무 지금 째지는 거야. 나는 어차피 집도 못 사고 평생 나는 결혼도 못 하고, 나는 그냥 이 얘네들이 정글 아시안들이랑 어울려서 살아야 되는데 좋잖아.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지금. 왜? 끌어내리기를 해주잖아. 아, 끌어내리기. 아, 얼마나 좋아. 자, 쉽죠? 이겁니다. 이 끝이에요. 이번에 그 민주당에서 발표한 부동산 정책은 이걸로 <laughs> 설명이 끝났습니다. 더 이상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저한테 물어볼 거예요. 야진님, 그러면 이번에 집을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건 뭐 개인적인 선택이니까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 제가 어떻게 뭐 해라 마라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 기사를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영상 좋으셨으면 요쪽에 그쪽에 계좌로도 여러분들이 영상 제작 후원금 언제든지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이상 대한아재협회 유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